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. 어, 오늘은 경매 어, 매각 불허가 신청이라든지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어, 이런 전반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경매를 이십팔 년 정도 하면서 어, 많은 어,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 이제 경매를 계속 입찰을 받으러 다니고 어, 낙찰받아서 이런 부동산을 할 때와 또 법무사로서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어, 직접 신청하고, 옛날에는 종이로 다 했어요. 지금 전자로 돼 있지만, 그리고 또 법무사로서 이제 제 사건이든 손님 사건이든 그 경매를 잘못 받았을 때 출구 전략이라든지 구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우리나라는 민사 소송이든 민사 집행이든 형사든 다 저기 그 공격과 방어에 대해서 입법도 돼 있고, 물론 독일, 프랑스, 어, 미국, 일본 이런 법제가 조금씩 다 달라요. 어, 제가 논문도 그 경매의 공신력이라든지 경매의 부당이다 이런 것도 제가 많이 썼어요. 음, 그 이제 잘 된 것도 있고 잘 못 된 것도 있고, 이게 이게 입법이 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그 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만약에 내가 경매를 잘못 받았어요. 물론 권리비 분석이나 물건 분석 제대로 한다고 해도 그 받고 보면 또 하자가 보일 수도 있고, 뭐 대출이 안 되든지 자기 형편이 안 되든지 여러 가지 또 생각이 있어가지고 하려고 해, 하는데, 이게 이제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에 보면 그 매각 이의 신청이 있는데, 이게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이에요. 요 일곱 가지 사유가 있는데, 대표적으로 하는 게 뭐 오육칠호인데, 오육오호 같은 경우 이제 뭐 매각 물건 명세서 그 비고란 있잖아요. 아니면 매각 물건 명세서에 제대로 기재가 안 돼가지고 나중에 뭐 하자가 생겼다든지, 육 호 같은 경우는 뭐 권리분, 권리 변동이라든지 심각한 어, 물리적인 훼손 이런 것들인데, 나중에 이제 저기 원래 오늘 낙찰, 만약에 예를 들어 오늘 금요일 날 낙찰 받았다. 지방마다 법원마다 다 달라요. 그 경매꾼들이 돌아다니면서 낙찰 받아야 되는 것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그러면 오늘 금요, 금요일로 받으면 다음 주, 다음 주 금요일까지, 즉 수요일 불산입이라서 내일부터 기산해 가지고 일주일 될 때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할 수 있는 게 매각 불허가 신청이에요. 근데 불허가 안 되면 또 일주일 동안 확정되어 버리면 즉시항고 기간이 주는데, 이때 즉시항고 때는 내가 옛날에 이제 이천오 년 이전에는 내가 쓰는 가격에 십 퍼센트를 입찰 보증금을 냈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은 최저 매각 가격에 십 퍼센트를 내걸랑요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주 옛날에는 그 법원마다 이제 은행도 다 달랐어요. 지금 신한은행은 좋은 은행이었고 법원 가면 좋은 은행이 되게 많았는데 그, 그 은행들에서 아유 우리도 어, 어, 법원에 공탁금이든 여러 가지 하면 돈 많이 버는데 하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바뀐 거. 이제 일하는 법무사 사무실은 힘들어지죠. 왜냐면 보관금을 내려고 해도 물론 은행 되는 거는 인터넷으로 낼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지, 직접 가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저는 대기업 거래처 법무사로서 오랫동안 했었거든요, 이런 일을. 하면 이게 어 서울 같은 데는 유찰 한 번 될 때마다 이십 퍼센트 저감되고 지방은 삼십 퍼센트 저감되잖아요. 그 내가 십억짜리라고 해도 어 많이 유찰돼 갖고 한 삼억에 낙찰을 받았어요. 그러면 어 아니 이런 경우가 있고 십억짜리라도 내 처음엔 높이 써갖고 십오억에도 낙찰받을 수 있잖아요. 옛날에는 내가 쓴 가격에 십 퍼센트를 냈는데 이제 최저 매각 가격에 서울 같은데 이십 퍼센트 저감된 거, 지방은 삼십 퍼센트 저감된 거에 십 퍼센트를 내는데 아까 말한 일주일 지나가지고 또 일주일 그 즉시항고 기간 줄 때는 옛날처럼 내가 그 쓴 가격에 십 퍼센트를 또 내놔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소송으로 가기 때문에 재판 가고 뭐 이래 가면 일 년, 이 년 걸리면 그 이자라든지 여러 가지 손해에 대해서 다 물어내야 돼요. 그러면 다 날아갈 수가 있어요. 거의. 그럼 손해가 점점 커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삼십 일 대금납부 기간 주잖아요. 요때 할 수 있는 게 매각허가 결정 취소 신청이에요. 하, 백이십일 조의 일곱 가지 사유 중에 하나 가지밖에 안 돼요. 범위가 줄어드는 거죠. 근데 이거 하면 또 이제 뭐 재항고 즉시항고 또 쭉 있긴 있는데 그만큼 확률은 더 떨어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어 뭐 제가 성공했는 거 이런 거 보면 뭐 태양광 이 인허가 있잖아요. 이게 부동산도 많이 알아야지만 세계 경제 흐름이라든지 인허가 이런 거, 저는 행정사도 오래 했고 법무사도 오래 했었어요. 그 부동산도 오래 했고 이게 세 가지 사무실을 다 했었잖아요. 그러면 이게 전체적으로 종합학문이라 갖고 다 알아야 돼요. 근데 인허가 하면 이 사람은 그 태양광 하면 이, 그 비싸게 받았는데 되게 땅하고 비싸잖아요. 그 당연히 인수될 줄 알고 그 관공서에 가도 그 인수된다고 했는데 그거 담당자가 뭐 녹음해놔도 소용없어요. 그렇게 듣고 해도 농지 취득자격증도 뭐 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여러 가지 때 그런 거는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어요. 그 그래가지고 하면 이게 이제 매각불허가 신청이든 여러 가지 매각허가 취소 신청해야 되는데, 그 그런 하자란다든지 권리관계가 어 문제가 있는 걸 제대로 안, 안 한다든지, 물건이 완전히 그 뭐 천장이 무너졌다든지 벽이 허물어졌다든지 누수가 심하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이 그 쓰고 이제 한두 장 쓰는 게 아니고 수십 장 써가지고 그 판례, 조문, 법리, 다른 성공했던 사례들 비교하면서, 그리고 또 감정평가서 같은 경우도 일반인들이 그 정도 감정평가서처럼 공부를 안 하잖아요. 그렇지만 경매 관련된 거는 더 깊게 해야 돼요. 그 감정평가사님들도 그 자기 전공들이 다 있어요. 뭐 법인에 속해서 있는 사람이 아니면 뭐 법원에 속해 가지고 이제 그 경매 관련해 갖고 제 감정평가 하시는 분 여러 가지 있는데, 거기도 감정평가 이렇게 그 평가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, 거기서 재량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그, 그런 것도 갖고 좀 불일치하는 게 있어요. 실사례하고 그 감정가가 뭐 특히 재개발 재건축 단지 같은 데는 많이 이게 달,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런 것들. 그리고 조합에서 감정평가한 거하고 내가 그 법원에서 보내가지고 감정평가상이 뭐 몇 배씩 차이가 날 수도 있고, 또 아니면 이렇게 용도 변경해 갖고 있잖아요. 전이 전 그 주인이 그러면 나 빨리 이거를 대금 납부하고 조치를 하는데, 조치 안 한 사이에 만약에 용도 변경을 시키, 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있어요. 지금은 막 짜고 치가지고 막 이렇게 가짜 넣고 이러면 형사처벌 받을 수 있어요. 법원 공무원들이 옛날처럼 바로 주지가 않고 막 바로 고, 고소고발에 전전하기 때문에 법원장까지 금방 올라가요. 무슨 일이든 민사고 형사고 어 뭐 법무사 사무실이든 변호사 사무실이든 뭐 그 뭐 이런 법으로 정통으로 해야지, 어 가라로 이래 하면 큰일 나요. <laughs> 그거는 그렇게 하면 다 반드시 탈이 나요. 그 브로커나 이렇게 끼워가지고 하면 그거는 어 다 바로 앞에서 이게 차이 모를 수도 있지만 잘 진행한다 해도 나중에 이제 배당이나 다른 거 이해관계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반드시 저처럼 전문가가 어 딱 보면 이상한 게 보일, 보여요. 저, 저 같은 경우는 오래 해가지고 이제 송달 내역만 봐도 누가 가짜고 이렇게 왜 이걸 집어넣고 그 서류를 하나 넣는, 넣을 때도 어 다 고수들은 이게 이름이 있어요. 똑같은 똑같은 문건을 내도 그 문건을 어 이름이 약간씩 달라요. 그게 갈로 해갖고 또 다른 거를 변경한다든지 이런 게 다 이유가 있어서 하는 거예요. 법원에서는 이제 경매계가 이렇게 일 개, 이 개, 삼 개 쭉 있고요. 그 접수계가 있는데 접수계는 그 서면 쓰는 그 메뉴의 제목 그대로 이렇게 입력하거나 아주 길면 어 뒷번호를 뒤에 말을 생략하기도 하는데, 그거는 형사고 민사고 경매고 다, 다, 다 마찬가지예요. 그래가지고 정식으로 실력 있는 어 이런 민사집행을 많이 어 하시는 법무사 사무실에 맡기는 게 좋아요. 그거 이제 변호사님들은 이제 소송 위주로 많이 하시고, 이 법무사들은 집행을 직접 하니까 잘, 그 중에서도 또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저기 그 사무관 승진 시험 하시는 그 계장님들도 많이 가르쳐 받고, 그 대법원의 그 법관님들, 판사님들, 우리나라 교수님들하고 한국민사집행법학회라고 이 학회에서 논문도 하고 토론도 하고 이걸 오랫동안 했어요. 그리고 논문도 쓰고 책도 쓰고, 어, 그 쓰는 쓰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이렇게 전화해서 설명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. 이 뭐야, 이 이 년에 한 번씩 그 공무원분들 이렇게 로테이션 되기 때문에 그 전문적으로, 물론 그 사람들 뭐 구급시험 어렵지요. 어, 그 경쟁률 통과해도 그 자기가 한 분야에서 하는 게, 이분들도 나중에 법무사를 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하시기 위해서 그 뭐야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바꾸걸랑요. 그러면 이, 이 한 분야만 전문적으로 계속 안, 안 파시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이 법리나 이런 걸 써도 이게 다 자기 유리한 대로 쓰기 때문에 또 파악도 짧은 기간에 일주일인데 보통 뭐 내가 오늘 낙찰 딱 받았어. 그래갖고 오늘 딱 보니까 하자가 발견돼, 이런 경우는 한 며칠 있다가 보니까 아, 문제가 크게 생기는 경우가 있걸랑요. 이때 찾아오시기 때문에 그 쓰는 것도 급히 쓴 거고 파악도 짧은 시간에 하셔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많이 경험하신 분들이 좋고요. 저 같은 거는 뭐 그 쓰는 값으로 받는데 뭐 성공보수든 밥 한 끼 얻어먹어 본 적이 없어요. 십여 년을 해도 그 법무사로서 십여 년을 하고 경매는 한 이십팔 년 해도 그 뭐 이렇게 이때까지 정도로 실력으로 어 했지 뭐 이렇게 뭐 밥 한 끼 사준다든지 밥 한 끼 얻어먹는 이런 이런 걸 안 해요. 계속 연구하고, 지금도 보시면 여기 뭐 아무 메모를 들고 하는 게 아니고 앉아서 좀 하라는 분들도 있어요. 좀 이렇게 알아듣게. 근데 또 이제 제, 제가 잠깐 이렇게 보면 여기가 지금 서울 교대예요. 서울 어, 여기나 뭐 산책하면서 잠깐 잠깐 하는데, 이게 사실은 들어보면 더 실력 있는 걸 알아요. 실력 있는 분은. 그래서 저는 경매사라든지 경매를 오래 하신 분들이 많이 의뢰를 주세요. 그 앉아서 조문을 해가지고 팔, 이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자기가 체화가 된 게 아니잖아요. 저는 경매뿐 아니라 민사, 형사 모든 업무를 전문으로 한, 보통 보면 한 분야를 하잖아요. 근데 한 분야가 이렇게 많이 쌓이다 보니까 다 전문으로 하게 되, 되는 거예요. 이거를 다 할 줄 알아야지 종합적으로 이, 그게 유리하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뭐 소송만 전문으로 한 사람은 만약에 판결에 의한 등기를 해요. 이제 원래 등기는 공동신청이에요. 권리자고 의무자가. 근데 안 해주면 소송 걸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소송 건다고 판결 받, 성소한다고 다 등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등기 예규에 보면 또 등기가 되는 게 있고, 이 예규 등기만 하는데 이게 또 민사소송, 민사집행하고 다 연결돼 있어요. 이게 또 그 기판력이라든지 당사자 이게. 그래서 저는 이제 민사소송법, 형사소송법 <coughs> 대학원에서 다 전공도 해보고 <coughs> 강의도 해보고 어 제가 연구를 했기 때문에 <coughs> 아 죄송합니다. 일도 많이 했기 때문에 두루두루 어, 도와줄 수 있어요. 그거를 보면 그러면 소, 이, 이 일을 하는 사람한테 맡겨갖고 소송을 해야지. 여기서 만약에 등기를 한다 하면 등기에 맞게끔 그 판결을 받는 거예요. 돈도 이행 판결 만약에 아이 검정 찍어 소송만 해가지고 막 성공보수 변호사님 약정해가지고 아이 돈 내놓으라 하고 안 하면 소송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돈을 받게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어, 법 조치를 하면 법조치 비용 나라에서 정한 비용만 받지 뭐 성공보수라든지 밥, 밥을 얻어먹는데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저렴하고 또 법비용까지 받아주기 때문에 유리한 거거든요. 우리는 뭐 지금은 뭐 가갖고 막 이렇게 주먹으로 윽박지르는 시대도 아니고 그럼 채, 채권자가 오히려 처벌받아요. 정확하게 법리적으로 해가지고 법조치, 법조치도 같은 비용을 들여도 이게 그 뭐 만약에 재산명시나 채권압류 추심을 한다. 이 법무사 사무실 똑같은 비용을 들여도 천차만별의 수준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천차로 이래 하는 게 아니고 얘가 어떻게 반응하고 이, 이런 거에 따라서 다 그 돈, 돈 받는 방법도 달라요. 이런 거는 서비스지만 이런 돈을 안 받아요. 그냥 그렇게 하고 하는데 저 같은 거는 다 두루두루 하, 잘하고 그렇다고 일을 막 많이 벌리고 이러지 않아요. 진짜 그 돈을 많이 갖다 줘도 사람 됨됨이라든지 손님을 제일 먼저 파악해요. 이, 아, 인연을 안 맺을 사람은 아예 딱 돈도 안 받고 차단해 버려요. 그리고 한번 이 사람은 끝까지 갈 거 괜찮다 하면 어, 도와주고요. 또는 연연하지도 않고요.
그렇지만 뭐 저도 처자식이 있고 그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<coughs> 막 터무니없이 싸게는 안 하고 나라에서 인정한 그런 비용은 받고요. 그렇게 음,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상담 들어보면 되는지 안 되는지 거의 파악이 돼요. 막 딴 데처럼 막 안 되는데 막 꼬셔가지고 아 이거 하자 이러질 않아요. 그 딱 들어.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 많이 경험 있는 사람들은 계속 단골이 생겨요. 아 맞으니까. 이 내가 이게 아 가망이 한 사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면 거의 맞아요. 많이 해본 쳐야 되기 때문에 특히 경매 관련 강제집행은 이거는 법으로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가지고 법원의 특성에 따라서 다르고 어 분위기에 따라 달라요. 어떤 법원은 엄청 빡센 경우가 있으니까 법원장님 바뀌시면 그 경매만 그런 게 아니고 다 이게 어 빡세지는 경우도 있고, 음, 여기서 방송에서는 좀 말하기 어려운데 어, 몇몇 있어요. 또 특히 심한 심한 법원이. 그리고 요즘은 야매로 뭐 이렇게 싹싹 꼬셔가지고 할 시기도 아니에요. 정 법리적으로 잘 하고 최선을 다 하, 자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분들도 그 공무원들도 해주고 싶어도 정확한 법리라든지 인계 안 하면 겁나잖아요. 잘못되면. 왜냐하면 나중에 또 다른 이해관계인들도 소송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아니 매각 불허가나 매각 허가결정 신청 막 해주면 어차피 또 채권자는 경매 넣어가지고 빨리 돈을 회수해야 되는데 자꾸 기간이 연기되고 이러면 재매각되고 막 유찰되고 이러면 이 사람들도 돈을 회수를 못하면 힘들잖아요. 돈 채권자가 돈 못 받는 게 더 괴로워요. 이 사기꾼들 채무자들 막 탱자탱자하면 도, 도망가 다니 재산 다 숨겨놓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. 아, 악성 채무자들 되게 많습니다. 저도 저는 뭐 이렇게 보고 악성이다, 채권자는 채무자는 하면 안 도와줘요. 보고 진짜 아 이게 진짜 도와줄 만하다 하면 도와주고, 우리가 법무사가 뭐 법무사 사무실은 돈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잖아요. 요즘 뭐 변호사님들도 잘 벌으시는 분은 잘 벌지만 이 법조계가 엄청 어려워요. <laughs> 일도 거의 없고 그 법조계 아이엠에프라 그러잖아요. 굉장히 어려워요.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어요. 오히려 뭐 개인회생이든 파산이든 이렇게 활황이 되고, 제가 이제 대기업의 거래법무사를 오래 해가지고 그 소송해하고 강제집행하며 옛날에 개인회생 파산이 활성화되기 이전에부터 개인회생 파산하는 채무자가 있으면 대기업에서는 이 깨달라 그래갖고 이 신청하고 파산 이 신청, 개인회생 이 신청해갖고 이 잘 알아요. 근데 옛날에는 돈이 어 경기가 어려워도 이제 했걸랑요. 근데 요즘은 진짜 경기가 많이 어려우니까 어 자기들이 개인적으로 하고 직접 안 해요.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많이 힘들어지셨어요. 그렇다고 이게 특히 이 강제집행 이런 거는 개인이 잘 알 수도 없어요. 경매를 저는 일을 하러 오면 거의 다 이제 상담하고 이 사람 안 되면 안 된다고 이래요. 막 이렇게 해달라 그래도 이 가망성 없는 거는 그거 보면 막 자기는 경매를 막 삼십 년 했다 그러면서 어제도 와가지고 이게 왜 안 되냐고 막 하는데 법하고 판례가 그렇게 돼 있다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요. 억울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딱 그 법리가 다 있어요. legal mind가 있고 이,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항상 겸손하게 조심해야 돼요. 저는 경매도 이십팔 년 했지만 주식도 삼십 년 넘게 했거든요. 미국 주식, 지금도 일본 주식 뭐 많이 하는데 그 수업료도 많이 내야 되고요. 돈 벌기 진짜 어려워요. 인내가 필요하고요. 뭐 단기 뭐 몇 달 뭐 이래 갖고 돈 벌 게 아니에요. 그거 다 출전하는 선수들이 다 선수예요. 내가 봐도 장기로 한 십 년은 해야지 어느 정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시기가 와요. 왜 이렇게 출렁이고 막 이러잖아요. 정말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지금도 미국 그, 그 얼마 전에 그 미국 신용등급 강등됐잖아요. 옛날에도 다른 이제 세계의 업체가 있는데 무디스가 마지막으로 해, 그 triple A에서 이제 투플로 바꿨잖아요. 그렇더라도 그 많이 하락할 줄 알았는데 많이 하락 안 했잖아요. 근데 이때 더 조심해야 돼. 과거에 보면 딥페이크나 중국 이런 거 했을 때도 바로 출렁 안 하고 있다가 막 출렁할 수가 있어요. 이 유튜브나 이런 거 다 믿으면 안 돼요. 막 이렇게 막 매수 부추기고 이러잖아요. 근데 선수들은 그때 빠져나가고 나중에 뒤, 뒤따라 다른 사람들이 아니 폭탄 맞는 거예요. 주식도 그렇고 경매도 그렇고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지금 뭐 영끌하고 이를 다 지금 경매 나오잖아요. 엄청나게 많이 나요. 제가 일 년, 이 년 전부터 엄청 많이 지금 누적되고 있다고 손님이 야도 그 이철 대리 안 해서 하지 말라고 그거 지금 더 떨어질 거라고. 내 말 딱 맞잖아요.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. 한참 더 떨어졌는데 막 한다고 사고 엄청 많이 나요. 정말 조심하시고요. 어, 만약에 하시려면 그 상담을 받아보고 유료 상담을 받아보고 차라리 상담비 조금 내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안 하는 게 낫지. 괜히 뭐 어디 막 이래 하면 돈만 많이 날릴 수가 있어요. 정말 조심하시고요. 힘내십시오.